자, 광주 MBC, 광주 KBS, KBC 이 지방에 가면 이게 방송 3사예요.
음.
KBC가 민방인데 SBS 그 채널을 같이 쓰고 있는.
광주 브로드캐스팅. 예.
그렇죠. 광주 Broadcasting Company.
음.
광주 KBS는 Korean Broadcasting System. 광주 MBC는 <laughs> 문화 Broadcasting Corporation.
음,
여기서 KBS를 코리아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럼요.
코리 아니에요. Korean.
아,
아, <laughs>
KBC는 광주 Broadcasting Company 이렇게 다 달라요.
네.
그러니까 MBC는 Corporation, 다음에 KBS는 시스템, 그리고 KBC는 컴퍼니 이렇게.
시스템. 컴퍼니.
<laughs> 그래서 경선을 뭐 토론을 하는데 이 토론에서 재밌더라고. 왜냐면은 이번 주 주말에 광주, 전남, 전북 경선을 하잖아요.
예.
전체 다 합치니까 20만 표야.
음.
어마어마해. 근데 거기에 이제 뭔가 해야 토론을 하는데 다른 거는 뭐 이제 뭐 광주 지역 공약 이런 거는 뭐 크게 그렇게 뭐 와닿지 않았고요. 이제 그 호남표를 얻기 위해서 서로 이제 경쟁을 하는 건데 이낙연 후보가 이재명 지사한테 그 대장동 이야기를 또 꺼내죠. 이 장면하고, 그러니까 이재명, 이낙연 이 장면하고 추미애 이재명 그 장면이 사실 명장면이었다 이렇게 보는데 소수 민간업자가 1100배 넘게 이익을 본 게 국민에게 납득이 안 된다.
예.
아, 이게 가짜뉴스를 가져다가 이게 굉장히 공격받아야 될 지점이거든요.
맞아요.
예.
가짜뉴스를 가져다가 1100배가 아니거든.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이야기했던 그 민주당 내 분열 세력들하고 좀 인연을 끊어야 된다. 그렇게 계속 우리가 조언을 그렇게 했었는데 전형적인 똥파리들 논리를 그대로 가져와서 공격하는 거잖아요.
예. 이재명 지사의 답이 너 법 알아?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laughs> 후보님 법학 공부하셨죠? 1억짜리 자본금 회사가 500억 투자받아서 250억 남겼으면 50% 이익이냐 아니면 투자 1억에 대해 250회입니까? 라고 구분하시고 이렇게. 이 공격이 정말 어마어마한 떡벌이였던 거죠.
저는 이런 공격이 굉장히 무서웠어요. 왜냐하면 이게 겉으로만 봤을 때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먹히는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세히 누가 봐서 자본금이냐 투자금이냐 이렇게 따지지 않고 봤을 때는 그냥 딱 이렇게 던져두면 정말 1000배의 수익을 거둔 회사가 성남시랑 문제가 있었겠구나.
예.
지금 그걸 노릴 포인트인데 무서운 게 뭐냐면은 회계사니 변호사니 이런 사람들 나와가지고 정말 그런 식으로 혹세무민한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복잡하다 보니까.
예. 대장동 이야기는 이따 2부에서 다시 한번 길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제 그 토론 이야기만 좀 하려고 그러는데 이재명 후보 민간 개발로 추진하려던 사업을 성남시가 공영 개발로 전환하고 성남시가 5,500억 3억 이익을 환수한 사실을 강조하면서 단군 이래 최대의 부동산 불로소득을 환수한 사업인데 이게 정말 부정이라고 생각하냐. 사실 맥락 알거든요. 너무 비열하게 공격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렇고 어찌됐건 추미애 후보 같은 경우는 진짜 뼈 때리는 거였어요. 한심하다 진짜. 민간에 넘어갈 뻔했던 개발을 민간과 공공이 개발하도록 바꿨다. 이걸 개인 비리로 끌고 가려는 이낙연 후보도 한심하다. 야당 꼼수에 넘어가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그 이낙연 후보는 국민의힘의 논리를 끌어들여서 이재명 후보도 저격하고 저도 저격하고 개혁 후보를 저격하고 있다. 그러면서 추미애 후보가 그 이재명 후보한테 뭐 그런 저런 이야기해요. 그 이야기 핵심은 뭐였냐면 지금 이렇게 네거티브를 하니까 윤석열의 고발 사주 의혹이 덮이고 있다 이거야.
예.
맞아요.
그건 뭐야? 아무리 그 선거가 중요하다고 해도 뻔히 들여다 보이는 그 비리가 전혀 없는 어떤 사업을 갖고 계속 공격을 해대니까 저쪽에 이간질 세력 포함해가지고 이낙연, 홍준표, 윤석열, 국민의힘 통째로 지금 이재명을 협공하는 모양새잖아요.
예.
그렇다 보니까 윤석열의 그 어마어마한 사건이 지금 이슈가 사라져버렸어.
지금 길거리에 걸려있는 국민의힘 현수막, 그 한가위 현수막의 절반은 대장동 땅 누구 겁니까? 뭐 화천대유 소유자는 누굽니까? 지금 이런 현수막이 다 깔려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보기에 이재명 캠프 쪽에서 참 잘 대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를 만약에 푸나님이 보여주신 이 사실 대장동 개발 사업의 전모에 관한 이 내용을 제가 다 읽어보고 나서는 무슨 얘기 들었냐면 이거 이해 못한다. 이 계산법이랑 이게 잘못된 건 없는데 엄청나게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재명 캠프에서는 디테일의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저쪽에 프레임 싸움에 대해서 프레임 싸움으로 같이 지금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이재명 지사나 아니면 캠프 측에서 아주 디테일하게 아주 팩트 폭격해주면 좋지 않겠냐 생각을 했는데 이거 팩트 폭격했다가 우리가 함정에 빠질 수가 있겠더라고. 그래서 지금 캠프에서 잘 대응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그냥 대방동 사업가에 대방동이래. 우리가 방송이 대방동에 있죠.
예.
<laughs> 네.
<laughs>
네.
대장동 초간단 이야기를 하면요. 이재명은 수천억을 환수했고, 근데 그 당시만 해도 부동산 가격이 형편없을 때였는데 이 부동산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때가 <laughs> 이낙연 총리 때예요. 그래서 그 본돈 수천억을 국민의힘, 토건 세력, 전관 법조인 이 삼각 카르텔이 나눠먹은 거예요. 사건은 그렇습니다. 그나마 이제 그 이야기는 이따가 쭉 해드릴 텐데 이 네거티브에 대해서 설명 좀 해드리면은 박광온 의원의 페이스북 한번 볼게요. 이재명 후보 캠프에 정중하게 요청합니다. 이낙연 후보를 무리하게 국민의힘과 엮어서 이 후보를 곤경에 빠뜨리려는 시도를 중단하길 바랍니다. 이낙연 캠프의 어느 누구도 단 한 차례도 이재명 후보와 관련이 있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에라이 도둑놈들아 진짜. 그 윤영찬도 똑같은 거 올렸던데 서론은 뭐냐? 서론 이재명 대장동 개발 의혹 심각. 이명박을 봐라. 결국 감옥행 갔다. 이분이 이낙연 캠프 선대위원장이에요. 이렇게 계속 네거티브를 해놓고 이정이 발빼기 하고 있는 거예요. 내막을 좀 알게 되니까 이게 예를 들면 이게 반전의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대장동 특검으로 가자 뭐 저쪽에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데 오늘 홍준표도 그 대장동 가가지고 지금 가면 압니까? 현장 가보면 알아요? 근데 그게 이제 이미지로 써먹기 위해서 이재명 감옥 보내야 된다 이렇게 써먹고 있잖아요. 이런 구조 속에 지금 민주당 내에서 뭐 단합해가지고 이건 문제 없는 사업이다. 이재명과 무슨 관계가 있냐 사실상 업적이라면 업적인데 이 이야기가 안 나오고 내부적으로 공격을 해버리니까 저쪽에 신나가지고 지금 윤석열은 덮였고 그러면서 자기들은 지금 빠져나가면서 그거잖아요.
예.
대장동 개발 의혹이 심각했고 이명박은 감옥 갔다 해서 마치 이재명 지사가 관련이 있는 것처럼 공격해대놓고 지금에 와서는 우리 캠프 쪽에서는 이게 이재명과 관련이 있다고 말한 적이 없대요. 이런 거짓말을 합니까 왜?
아니, 이미 다른 언론들에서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의혹을 제기해 놓은 상태인데 거기에다가 기름을 부어버리면 관련이 있다는 방향으로 끌고 몰고 가는 중인 거잖아요. 본인 입으로 굳이 관련이 있다고 말해야만 관련이 있다고 말한 겁니까? 저는 이낙연 후보가 MBN에 출연해서 인터뷰를 할 때 진짜 음흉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5천만 원 내고 577억을 배당받았다면 상식적이지를 않아요. 그 사업자 선정이 하루 만에 이루어졌다. 이것도 뭔가 이상해요. 라고 얘기하는데 관련이 있다라고 말을 했다 안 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가짜뉴스거든요. 5천만 원으로 577억을 배당받은 사실이 없고요. 화천대유가. 그 다음에 사업자 선정이 아니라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이었고요. 지금 이낙연 후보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인터뷰에서 계속 가짜뉴스를 유포하고 이재명 지사가 이상한 사람이다. 마치 유착이 있는 것처럼 몰아가고 있어요. 그렇게 해놓고 나서 대놓고 유착 있어. 이 말을 해야만 유착 있어 말을 한 겁니까?
그러니까요. 진짜 비열하고요. 그래서 그런지 TBS하고 KSY가 매주 월요일 날 여론조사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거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KSO의 여론조사가 뒤집혔어요. 네거티브 때문에. 윤석열이 올라서 1등이고 이재명 4%나 떨어졌죠. 물론 이낙연도 떨어졌습니다. 3% 정도. 그럼 범진보 적합도를 한번 볼게요. 재밌는 게 이 범진보 쪽에서는 이재명 지사는 거의 똑같죠. 28.7, 28.6. 이낙연 후보는 떨어졌어요. 3포인트 가깝게. 네거티브 하지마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중도에서 빠졌다는 이야기네요.
예. 자, 그러면은 그렇지, 중도에서 빠진 거죠. 다음 거 한번 볼게요. 민주당 대선 후보 적합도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요. 민주당 열린우리당 전체가 있어요. 9월 셋째 주 51.4에서 이재명 지사가 55.8로 올라왔습니다. 플러스 4.4. 민주당 전체 지지층에서 이낙연 후보는 30.1에서 29.4로 떨어졌어요. 네거티브하다. 민주당 지지층 싫어한다니까?
음,
이 전략을 뭐 마치 이재명 지사가 대장동 건이 무슨 뭐 대단한 뭐가 있는 것처럼 냄새만 풍기면서 오히려 역풍 맞은 거고요. 재밌는 거 한번 봐봐요. 열린민주당 지지층에서는 이낙연 후보가 10.6포인트 떨어졌어요. 10.6포인트. 물론 숫자 차이가 분명히 있긴 합니다만 10.6%나 떨어지고 열린민주당 지지층에서 이재명 지사가 14.6이 올라갔습니다.
아,
요거 보면은 그 어떤 느낌이 딱 들잖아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어마어마한 역풍이 불고, 그리고 중도 쪽에서는 살짝 빠지고, 그러니까 사실상 이낙연 후보 쪽이 역풍을 맞으면서 윤석열을 이롭게 해버리는, 중도에서 빠졌기 때문에.
예,
맞아요.
자, 그리고 오늘 방송하는 오늘 나온 KBS 여론조사도 잠깐만 보겠습니다. 요건 이제 KBS 여론조사는 주로는 전화 면접이거든요. 응답률도 20%가 넘는 굉장히 그 엄청난 여론조사인데, 이재명 27.8, 윤석열 18.8, 홍준표 14.8, 이낙연 12.0 이렇게 다자 대결일 경우엔 그렇고요.
와.
더불어민주당 후보 한번 보겠습니다. 이재명이 37.0, 이낙연 24.2 이런 순서고요. 가상 대결 한번 볼까요? 여기서 잘 보세요. 이낙연과 윤석열, 홍준표, 이재명과 윤석열, 홍준표 매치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사실상 양자 대결입니다. 이재명 43.7, 윤석열 36.3, 이재명 45.2, 홍준표 36.0. 압도적이죠. 오차범위 밖에서 지금 이기고 있잖아요.
예, 예.
이낙연으로 한번 대입시켜볼게요.
이낙연 38.8, 윤석열 38.1, 이낙연 38.4, 홍준표 39.1.
안 되네.
홍준표가 이기는 걸로 나오는 거예요?
저렇게 된 지 오래됐어요.
그렇죠.
지금 이낙연 후보가 3위 밖으로 밀려나가지고 지금 뭐 여기저기서 세 번째까지 1위, 2위, 3위 얘기할 때 이낙연 후보가 여기저기 이제 뉴스 보면 안 나오기 시작한 지 오래됐어요.
불안한 후보네요.
지금.
그러니까 이 경쟁력 차원에서는 지금 이재명에 대한 네거티브가 오히려 이낙연에게 역풍이 불면서 이재명 지지율도 빠지지만 본인 지지율은 더 빠지고, 그러면서 지지층 내부에서는 지지율이 오히려 이재명한테 쏠리는 현상.
네.
야, 저거 꼴보기 싫어 안 되겠다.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 경선 결선 가지 말고 끝내버리자 여론이 지금 바람이 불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이재명 지사가 따박따박 그쪽 캠프에서 답이 나오잖아요. 아, 저건 문제 없네. 뭐 이 이야기, 대장동 이야기 딱 다시 자세하게 좀 해드리고, 그리고 또 그 일요일 날 갑자기 잘 쉬고 있는데 모르는 전화번호가 떠서 봤더니 미디어오늘 기자가 전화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낙연 캠프에서 나왔던 그 호남 비하 수박이라는 단어 사용을 멈춰라 이렇게 이병훈 대변인이 광주의 영혼에 대못을 치는 일베용어 수박 5월 영령과 호남인들에 대한 모독입니다라면서, 실제로 그 기자가 취재를 해보니까 물어보니까 지금 뭐 우리 같은 많잖아요. 이쪽에 뭐 김용민, 이동영, 뭐 열린공감, 이상호 고발뉴스,
예, 예,
시사타파.
시사타파, 새날 뭐 또 있나?
예.
이런 그 여기를 지목해서 한 말이래요. 그게 요 논평이.
우리가 쓴다 그 말이지
그
아, 우리가
지금.
캠프에서 블랙리스트 작성했을 때 올라갔던 대표적인 채널들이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떻게 요게 지금 그 생각하느냐라고 저한테 물어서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아, 그 기사에 나왔던 그 멘트가 그 기자하고 통화했던 멘트였어요?
네, 통화했던.
아,
푸나님 저 멘트예요.
인터뷰.
네, 근데 사실 저는 저기서 지금 인터뷰한 내용을 보면요. 이낙연 캠프 쪽에서 블랙리스트의 존재 인정, 그리고 블랙리스트에서 거론했던 그 채널들에서 수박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거 하지 마라 라고 지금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블랙리스트랑 지금 본인들이 마음대로 정해놓은 그 블랙리스트 하고 지금 전쟁을 선포하겠다라는 거로 밖에는 이해가 안 돼요. 자기들이 뭔데 우리의 방송의 자유를 마음대로 그렇게 제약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대놓고 내가 니들을 블랙리스트로 찍었다라는 말을 할 수 있는지. 근데 이러면서 딱 드는 생각이 뭐였냐면, 고 이경호 씨 있잖아요. 이낙연 최측근으로 분류됐던 그분.
예.
당시에 작년 우리가 12월 달에 고 이경우 씨 사건에 대해서 여기서 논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뭐냐 복합기 대납 뭐 10만 원밖에 안 하는 그거 막 이런 거 우리가 열심히 쉴드를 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낙연 후보에 대해서 처음부터 비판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작년 12월 말까지 우리는 민주당 살리고자 이낙연 후보를 정말 밑도 끝도 없이 쉴드를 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월 초 하루를 싹 다 망쳐놓은 다음에 이명박근혜 사면해야 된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그때부터 우리의 고민은 뭐였냐면 비판할 지점이 있으면 비판을 하긴 하자 이렇게 됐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를 놓고 지금 블랙리스트다라고 이야기한 건 본인들이 자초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깨놓고 이야기 해볼게요. 이낙연은 정통 지금의 민주당의 적자는 아니에요.
예.
전혀 다른, 사실 지역감정을 통해서 전라도에서 살아남았던 구민주당 계라고 보는 게 맞죠.
솔직히 이야기하면 총리하기 전까지 있는 민주당 내에서도 좀 겉도는 그런 캐릭터였죠.
그러다가 이제 뭐 동서화합 차원에서 문 대통령이 총리로 임명을 합니다. 정통 우리 쪽의 적자는 아니에요. 그냥 양자 같은 거예요. 근데 이분들이 제가 항상 드리는 이야기지만 광주, 호남 이런 데서 사실 김대중 대통령 팔아 드신 분들이잖아요.
그렇죠.
옛날에 구민주당이라고 하면은 뭐 김대중 대통령 지지하시는 분들이 일부 찍어주는 그걸로 연명했던 분들이야. 깨놓고 이야기하면 개혁 성향 없어요. 옛날에 국민의당이나 똑같은 사람들이야. 그 개혁 성향 없는 사람들이 지금도 보면은 그런 거잖아요. 수박이란 표현이 이제 이 논리를 누가 써먹었었냐면은 소위 말하면 극문 똥파리들이 썼던 이야기예요. 트위터 같은 데서. 근데 웃긴 게 우리는 일베라는 걸 자체가 안 하니까 뭐 일베 쓰는 뭐 홍어란 표현이나 이런 표현들을 대체할 용어로 일베가 쓰고 있는 거를 니들은 알지 모르지만 우리는 몰라.
예. 예.
그리고 이게 어떤 극혐오의 표현이 아니라 실제로 겉과 속이 다르다는 뜻의 의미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게 일베에서 무슨 홍어 대신에 쓰는 그 수박이라는 게 광주의 무등산 그 수박을 갖고 온 거다 이야기하는데 무슨 수박이 무등산에서만 납니까?
그러니까 일베에서 어떤 의미로 썼는지 대충 짐작은 되는데 저도 일베를 안 하다 보니까 그 일베가 그렇게 썼다는 것 자체는 이번에 처음 들었고요. 이 수박이라는 그 과일이 그러니까 겉과 속이 다르다는 상징적인 어떤 비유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들 알고 있는 모든 과일들을 다 생각해 보세요. 속살이 빨간 과일은 수박밖에 없어요. 과일이라는 건 대부분 그 과일을 상징하는 색깔들은 껍질을 그 색깔이 상징을 하는 거거든요. 과일, 그러니까 사과도 그렇고 바나나도 그렇고 대부분 바나나는 겉은 노란데 속살은 하얗다. 그래서 이제 그 인종차별적인 비하의 의미로 바나나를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겉은 초록색인데 속살은 빨간 이런 그 극단적인 반대 색깔을 가지고 있는 과일은 수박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수박이라는 게 겉과 속이 다르다는 걸 상징적으로 잘 보여주는 과일이란 말이에요.
아니, 근데 이 이야기가 나온 거는 총선 때예요.
그러니까 이게 더군다나 민주당 색깔이 파란색이고 국민의힘 쪽 색깔이 빨간색이다 보니까 민주당 색깔, 민주당 당적을 유지하고 있지만 개혁 성향은 하나도 없고 뭔가 국민의힘이나 크게 다를 바 없는 정치인들을 뜻하는 거지 전라도 지역을 뭔가 그 혐오하게 쓰는 말이 아닌데 지들만 알고 있는 이야기를 끌어와가지고 대변인 논평을 내면서 또 우리를 공격해서 너무 황당해가지고.
예, 예. 음, 음,
근데 이게 사실 수박이라는 말, 이건 사실 스토리를 만든 것도 어떻게 보면은 트위터에서 똥파리들이 만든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용어를 쓰는 사람 자체를 일베처럼 보이는 일반 사람들한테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려고 하는 건데, 이거를 대변인 논평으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 캠프에 그 사람들하고 이미 함께 너무 깊이
음,
그쵸?
들어가 있다는 이야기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금 이 발음, 이낙연이라는 이름 발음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낙연, 낙연 이렇게 하잖아요.
낙연.
그러니까 그걸 또 전라도의 라자에 개견자를 합쳐가지고 전라도
음.
전라도 개다 이러면서.
비하다, 지금 이런 스토리까지 만들었어요.
그건 좀 충격적이다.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지금 전라도 호남 쪽을 그런 식으로 폄하하고 있다라는 거 이게 끌고 가려고 하는 건데, 사실 이런 모습은 우리가 사실 예측이 됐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계속 김대중 대통령이 자신을 데리고 들어왔다 데리고 들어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김대중 대통령이 사실 알게 된 과정은 동아일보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87년도에 나오시죠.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김대중 대통령 마크맨이 이낙연이었어요. 동아일보에서. 이 마크맨을 하면서 대화를 계속 하다 보니까는 이제 이야기가 나왔던 건데요. 89년도에 이야기가 나왔어요. 총선 출마 한번 해볼래. 89년도에 김대중 대통령이 믿고 의지하고 비비대고 이럴 상황이 아니죠. 근데 이낙연 후보가 언제 김대중 대통령과 손을 잡고 총선 출마를 하냐면 그게 2000년도 2월이에요.
정권교체 된 뒤에 아 따뜻할 때
네, 자기 안전해지고 김대중 대통령이 내 후광 딱 대주고 할 때 그때 동아일보를 갑자기 2000년 2월에 퇴사를 하면서 요로 점프를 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얘기 드린 게 그거예요. 1980년도에 5.18 때는 어디 계셨습니까?
87년 6월 항쟁 때 어디 계셨고, 그리고 최근에는 촛불혁명 때 도대체 어디 계셨습니까? 저는 이번 토론을 보면서 정말 뚜껑 열릴 뻔한 게 바로 뭐냐면, 우리가 투쟁할 때라는 표현을 썼어요. 우리가 언제 당신과 투쟁을 했냐고.
언제 투쟁하셨어요, 진짜?
우리끼리 투쟁했지 당신과 투쟁을 한 적이 없어요. 80년 5.18 때 당신은 뭐 하셨냐면요, 김숙희 씨랑 결혼식 올리셨어요. 결혼식 올리셨잖아요. 80년에. 결혼식 하신 분이 언제 우리와 함께 투쟁을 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이낙연 후보가 총리 되기 전에는 우리한테는 out of 안중이었던 정치인이에요.
예, 맞아요. 예.
그렇죠.
내가 늘상 말하지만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던 2004년에 이명박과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습니다. 여러분 그 검색 한번 해보시면 나오는데 그때 4대 관계상 그 농해수위 상임위원장으로서 바로 통과시켜줘서 그런 분이 이제 와서 뭐 투쟁 이야기하고 쓸데없는 소리 말고요.
통과시켜주고. 예.
아무튼 그 수박이란 용어 같은 거 말도 안 되게 무슨 지역비애다 그러는데요. 여러분들이 손잡고 계시는 바로 극문 그 세력들이 찐날, 찐똥령, 형보수지.
음,
여러분들 토론할 때 댓글창에 그런 댓글 올라갈 때 보면 정말 피가 거꾸로 솟아요. 수도 없이 한번 당해봐.
그런 애들이나 좀 잡으세요.
해골찬, 애미추. 이게 혐오 비하의 표현인 거지. 어떻게 수박을 전라도 혐오라고 끌어와서, 그러니까 얘네들은 좀 정확히 말하면 내가 열받는 게 이런 거야. 정치 세력이 진짜 후졌어요.
음.
자기 지지, 핵심 지지층하고 싸우고 있어 지금.
맞아. <laughs>
대체 어떤 멘탈이 이런 거야. 지금은 자기 편 못 만들겠으니까 지금 와서는 적으로 돌리면서 우리가 마치 일베용어 쓰는 것처럼 수박 얼마나 고상하니.
맞아요. 다른 말보다 찌털 뭐 이런 것보다 수박이 얼마나 고상합니까 진짜.
아니, 진짜 양복 입고 배지만 달았지 하는 짓은 동네 양아치들하고 다를 게 없습니다, 진짜.
얼마나 찌질한 그런 짓을 합니까? 예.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요. 또 쉬는 날 이런 거 막 보도자료 돌리고 기자한테 전화 와서 의향 묻는데 정말 화가 나는 거야. 아, 이 사람들은 그냥 더 이상 뭐 민주당 정치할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구나.
음,
수박이란 말 표현을 들으면 있잖아요. 내가 좀 덜 개혁적인가 보다 라고 반성을 해야 되는데 일베가 쓰는 용어를 니들이 쓰고 있잖아.
음.
그래놓고 아까 말한 그 뭐 형보수지 찐날 뭐 이런 용어를 쓰고 있는 이런 애들이랑 손잡고 있는 분들이 할 말은 아니잖아요.
아니 수박이 아니면 기분 나쁠 말이 아닙니다.
아니 내가 그 최근에 <laughs> 어떤 분하고 대화하는데 답답해 죽는 줄 알았어.
네.
자기는 수박이란 용어를 듣는 게 굉장히 뭐랄까 그 뭐 수치심을 느낀다는 거야.
왜?
그 수박이죠.
아니 어떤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박들의 그 전형적인 반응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럼 우리가 받았던 공격은 어떻게 설명할 건데 그 이야기 또 말을 못해요.
예.
그러니까 그놈들이 수년간 그 상대방을 모멸감 들게 만들었던 표현들은 아무렇지도 않고 수박이란 표현은 모멸감 든다면 어떻게 설명해야 되니? 그런 새끼들이랑 손잡지 말라고 수도 없이 이야기를 했잖아.
그게 바로 똥파리랑 똑같은 겁니다. 지나가다가 야, 이 똥파리야 하면은 똥파리만 기분 나쁜 거예요. 다른 사람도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건 지금 황당한 이야기였고요. 지지율도 마찬가지고 네거티브 해봤더니 또 떨어지더라 그러면 또 이낙연 후보 나오셔가지고 앞으로 진짜 네거티브 안 하겠습니다 하겠네요. 정말 아이고.
음.